오늘 욥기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저부터 시작해서 교독하시겠습니다. 우스 땅에 욥이라 이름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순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
그 소생은 남자가 일곱이요 여자가 셋이며
그 소유물은 양이 칠천이요 약대가 삼천이요 소가 오백 겨리요 암나귀가 오백이며 종도 많이 있었으니 이 사람은 동방 사람 중에 가장 큰 자라.
그 아들들이 자기 생일이면 각각 자기의 집에서 잔치를 베풀고 그 누이 셋도 청하여 함께 먹고 마심으로
그 잔치날이 지나면 욥이 그들을 불러다가 성결케 하되 아침에 일어나서 그들의 명수대로 번제를 드렸으니 이는 욥이 말하기를 혹시 내 아들들이 죄를 범하여 마음으로 하나님을 배반하였을까 함이라. 욥의 행사가 항상 이러하였더라.
하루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와서 여호와 앞에 섰고 사단도 그들 가운데 왔는지라.
여호와께서 사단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서 왔느냐? 사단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가로되 땅에 두루 돌아 여기저기 다녀왔나이다.
여호와께서 사단에게 이르시되 내가 내 종 욥을 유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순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가 세상에 없느니라.
사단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가로되 욥이 어찌 까닭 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리이까?
주께서 그와 그 집과 그 모든 소유물을 산울로 두르심이 아니니이까. 주께서 그 손으로 하는 바를 복되게 하사 그 소유물로 땅에 널리게 하셨음이니이다.
이제 주의 손을 펴서 그의 모든 소유물을 치소서. 그리하시면 정녕 대면하여 주를 욕하리이다.
여호와께서 사단에게 이르시되 내가 그의 소유물을 다 네 손에 붙이노라. 오직 그의 몸에는 네 손을 대지 말지니라. 사단이 곧 여호와 앞에서 물러가니라.
하루는 욥의 자녀들이 그 맏형의 집에서 식물을 먹으며 포도주를 마실 때에
사자가 욥에게 와서 고하되 소는 밭을 갈고 나귀는 그 곁에서 풀을 먹는데
스바 사람이 갑자기 이르러 그것들을 빼앗고 칼로 종을 죽였나이다. 나만 홀로 피한 고로 주인께 고하러 왔나이다.
그가 아직 말할 때에 또 한 사람이 와서 고하되 하나님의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서 양과 종을 살라 버렸나이다. 나만 홀로 피한 고로 주인께 고하러 왔나이다.
그가 아직 말할 때에 또 한 사람이 와서 고하되 갈대아 사람이 새 떼를 지어 갑자기 약대에게 달려들어 그것을 빼앗으며 칼로 종을 죽였나이다. 나만 홀로 피한 고로 주인께 고하러 왔나이다.
그가 아직 말할 때에 또 한 사람이 와서 고하되 주인의 자녀들이 그 맏형의 집에서 식물을 먹으며 포도주를 마시더니
거친 들에서 대풍이 와서 집 네 모퉁이를 치매 그 소년들 위에 무너짐으로 그들이 죽었나이다. 나만 홀로 피한 고로 주인께 고하러 왔나이다 한지라.
욥이 일어나 겉옷을 찢고 머리털을 밀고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가로되 내가 모태에서 적신이 나와 싸운즉 또한 적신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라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어리석게 원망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아멘. 오늘 저는 이해되지 않는 고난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제 오늘부터는 욥기가 시작됩니다. 이 의인 욥이 겪는 극한 고난을 통해서 인간의 지혜로서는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길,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해되지 않는 고난 속에서 욥의 인내와 또 하나님께서 주신 결말을 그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은 욥이 어떠한 사람인지 욥에 대한 소개가 나와 있죠. 그리고 그에게 일어날 일들의 원인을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일어날 일들에 대한 힌트가 주어져 있죠. 그리고 그에게 갑작스럽게 닥친 일련의 최대재앙들, 그리고 그에 대한 욥의 반응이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자, 첫 번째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에 보시면 자, 욥에 대한 소개가 나오는데 성경에 욥이 어떠한 사람인가? 자, 욥은 아, 정직하고 순전하고 정직하고 경외하고 악에서 떠난 자다. 우리 일 장 일 절 말씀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우스 땅에 욥이라 이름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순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자, 이 말씀에 대해서 하나님의 입, 입으로 친히 나오는 그 말씀은 좀 더 정밀한 묘사를 하고 있는데요. 그가 그 같은 자가 이 세상에 다시 없다는 겁니다. 자, 일 장 팔 절 말씀, 일 장 팔 절 말씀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사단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종 욥을 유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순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가 세상에 없느니라. 아멘. 자, 순전하고 정직하기로 말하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으로 말하면, 또 악에서 떠나기로 말하면 동방에 이 사람, 서방에 이 사람, 남방 북방에 이런저런 사람이 있을 수 있을 거예요. 얼마든지 있을 수가 있을 거예요. 아, 이 사람은 순전하고 정직한 면이 강해. 이 사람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면이 탁월해. 이 사람은 악에서 떠난 것이 탁월해. 그런데 이 네 가지 모두를 통틀어서 비교할 수 없는 한 사람이 있는데 하나님이 친히 말씀하시기를 이 같은 자가 세상에 없느니라.
세계 최고의 의인이다. 하나님의 인정을 받은 사람이라는 것이죠. 또 소유로 보아도 동방에 그 같은 자가 더 이상 큰 자가 없을 정도로 가장 큰 자다, 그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또 욥의 신앙, 욥의 내면을 보여주는 사건, 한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데, 그것은 욥의 아, 자녀들의 생일 잔치 후에 그 자녀 열 명, 열 명 그 수대로 번제를 드렸다는 거예요. 아침에 그 자녀들을 모아서 번제를 드렸다는 겁니다. 여러분, 번제는 아시다시피 가죽까지, 그 다음에 어, 각을 떠서 살까지 다 태워서 드리는 제사입니다. 동물의, 동물 중에 가장 잘 타지 않는 부분이 가죽이죠. 가죽. 그래서 그걸 태우는 데는 엄청난 시간, 시간이 많이 걸리는 거예요. 근데 열 명의 한, 한 사람의 한 마리씩 수대로 했으니까 거의 하루 종일 그냥 자녀들과 함께 번제를 드리는 거예요. 그 정도로 욥의 내면이 신앙, 하나님 앞에 신실했다는 것이죠. 혹시 죄를 범했을까 봐 그렇게까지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정결함을 추구하고 있는 욥의 모습입니다. 자, 저는 욥과 같이 하나님 앞에 의인으로 인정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이미 하나님 앞에 의인으로 인정받으셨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누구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이 세상에서 욥은 사람으로서 얻을 수 있는 최고의 의인이라는 칭호를 받았다면, 우리는 사람의 수준에서 나온 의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의, 하나님의 의, 완벽한 의를 받은 줄 믿습니다. 그 의를 믿음으로 받아들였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는 이 세상에 욥도 이 세상의 최고였지만 사실은 욥보다도 비교할 수 없는 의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그분의 공, 어, 공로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께서 인정하시는 의인들이 된 줄 믿습니다. 예수의 그 의로움이 이제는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이웃에게 빛으로, 소금의 맛으로 드러나는 삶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런데 이제 장면이 쫙 바뀌어서 천상회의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갑자기 하나님의 보좌가 보이고 넓은 홀이 보이고 그 앞에 이제 천사들이 모이고 그 중에 사탄도 나타나는 천상 회의의 그 모습이 비춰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곳에 하나님께서 먼저 사탄에게 질문을 던지신다는 거예요. 네가 어디서 왔느냐? 이곳저곳 여기저기 돌아왔나이다. 네가 내 종 욥을 유의하여 보았느냐? 욥에 대한 얘기를 하나님께서 먼저 사탄에게 물어보신다는 거죠. 그와 같은 자가 없느니라. 이렇게 이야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니까 그 얘기를 봐도 바로 사탄이 받아칩니다. 사탄은 이간질하는 자입니다. 하나님께서 그토록 소중하게 여기는 욥을 이제 하나님과 사이에 끼어들죠. 하나님, 욥이 어찌 이유 없이 까닭 없이 하나님을 경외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욥의 욥과 그의 가족들, 그의 가축들, 재산들을 보, 부어주시고 보호해 주시니까 그런 것이죠. 하나님 한번 그분을, 그 욥을 쳐보세요. 그러면 하나님의 얼굴을 향해서 욕할 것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러니까 바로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욥의 소유를 다 내 손에 붙이노라 허락을 해버리신 거예요. 그 대신 그의 몸에는 손대지 말지니라. 그렇게 하고 사탄이 바로 나간 거예요. 자, 욥이 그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라고 그 소개를 듣고, 야, 독자들이 욥기를 처음 읽었다면 이제 욥에게 얼마나 좋은 일들이 일어날까 이런 기대를 했을 텐데, 사탄이 하나님의 허락을 받고 탁 나가자 불안한 마음이 들지 않습니까? 이제 무슨 일이 일어날까? 자, 그런데 저에게 참 감사한 것은 욥기에 욥의 일련의 그 재난들이 닥치기 전에 천상의 회의를 먼저 보여주셨다는 겁니다. 만일에 육 절부터 십이 절까지 천상회의가 아예 없이 욥기가 진행되었다. 저는 아마 욥기를 다 읽지 않았을 것 같아요. 아니, 이 세상에 욥과 같이 이런 사람이 어디 있을 수 있겠는가? 이런 사람에게 어, 고난이 겹쳐도 이런 고난이, 이 정도의 고난이 겹칠 수가 있는가? 그것도 나중에 하나님께서 몇 장에 등장하시죠? 삼십팔 장에 등장하십니다. 삼십팔 장까지 그게 계속 반복되면 에이, 이게 뭐야? 저 아마 도중에 읽다가 포기했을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힌트를 분명하게 주신다는 것이죠.
앞으로 욥에게 있을 일들은 하나님께서 허락해서 일어난 일이다. 사탄에게 하나님께서 허락해서 일어난 일이라는 것을 쫙 깔아주고 읽기 시작하니까 이런 일련의 재앙들을 통해서도 아, 뭔가 하나님께서 뭔가 보여주시겠지. 그걸 알고서도 읽는데 지루하더라고요. 삼십팔 장까지 읽는 게 도대체 어떻게 되는 거야? 이렇게 지루하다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께서 독자들에게는 가르쳐 주셨지만 욥에게는 보여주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욥은 이걸 지금 모르고 그거를 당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 욥의 구조와 같이, 욥기의 구조와 같이 우리가 먼저 우리의 삶을 보기 전에 천상회의가 있었다는 걸 먼저 기억하고 먼저 천상회의를 생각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삶을 해석하려고 하기 전에 우리 삶에 내 삶에 왜 이런 일이 생겼을까? 이거를 해석하려고 하고 이것을 하나님께 물어서 알고자 하기 전에, 그렇지, 욥기의 구조가 나에게 뭘 말씀해 주시는 거야? 욥기, 욥에 일어난 일들 전에 천상회의가 먼저 있었잖아. 이것을 기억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천상회의에 누가 있었지? 절대 주권자이신 하나님이 계셨지. 모든 일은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의도, 하나님의 허락이 있어야. 그리고 그 모든 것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는 것이지. 이것을 잊지 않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그리고 나가서 이제 조마조마한 거예요. 이제 무슨 일이 터지지? 불안한 거예요. 그런데 사탄이 나가자마자 바로 일을 터뜨리지 않습니다. 언제까지 기다리느냐? 그 자녀들의 생일잔치가 올 때까지. 사탄이 가만히 기다리고 있는 거죠. 아, 이걸 터뜨리는데 어떻게 터뜨려야 되지? 어떤 순서로 터뜨려야 되지? 사탄이 머리가 얼마나 좋습니까? 욥이 보통 사람이야? 욥을 욥이 하나님을 향해서 저주하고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을 향해서 하늘을 향해서 하나님 이럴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께 대해서 대들고 욕하게 하려면 순서가 필요해. 순서가 중요해. 때가 중요해. 보자. 오, 욥이 보니 생일 잔치 때마다 저랬어? 오케이, 기다려, 기다려. 생일 잔치, 그날 자녀의 생일 잔치가 있던 날 이제 일을 터뜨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 첫 번째는 소와 나귀를 쳐버리죠. 스바 사람. 여러분, 여러분 이거는 동방에서 일어난 일이다. 스바는 어디입니까? 아, 아라비아 바, 어, 반도의 남단 쪽에 있는 그런 나라지 않습니까? 어떻게 스바 사람이 이곳에 왔는지 모르지만 아무튼 스바 사람을 이끌어다가 소와 나귀를 빼앗아가게, 갑자기. 그리고 그 돌보던 종들을 다 칼로 죽이고 한 사람만 남아서 겨우 보고가 들어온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 어, 그 사람이 아직 말할 때에, 이런 표현이 세 번이나 나옵니다. 네 가지 사건이 있는데 세 번이나 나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사건이 보고가 되고 바로 두 번째 사건이 들어오는데 첫 번째 사건의 보고가 아직 끝나지 않았을 때 두 번째 사건 보고가 들어온 거예요. 아, 사탄이 보기에 욥을 쓰러뜨리려면 욥은 강, 강한, 욥은 센 놈이야, 센 놈. 욥을 넘어뜨리려면 한 사건 주고 한 달 지났다가 한 사건 주면 안 될 거예요. 욥은 안 돼, 안 돼. 하루에 몰아쳐야 돼, 몰아. 그래서 아직 말하고 있을 때 두 번째 보고가 또 들어옵니다. 이번에는 양을 쳤다는 거예요. 양을 치는데 사람이 치는 게 아니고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그러니까 보고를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의 불이 내려서. 주인님, 이것은 하나님의 저주인 것 같습니다. 실은 아닌데. 예. 말이 이렇게 들어오니까 얼마나 충격의 강도가 크겠습니까? 또 그런데 그가 아직 말할 때 얼마나 사탄이 치밀한지 아시겠죠, 여러분? 타이밍까지 정확히 보고하는 자가 제가 뛰어서 여기까지 가려면 시간이 얼마나 걸릴 거야, 다 계산해서 그때를 맞춰서 사탄이 치는 거죠. 자, 하나님의 불 이어서 약대를 쳤다. 이번에는 갈대아 사람들이 또 다 빼앗고 종들을 죽이고 한 사람만 남겨서 겨우 보고하게 해주고. 여러분, 그러면 재산을 다 잃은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가 아직 말할 때 또 이번에는 와서 주인이여, 자녀의 생일날 평소 때처럼 다 모여서 먹고 마시는데 갑자기 들에서 큰 바람이, 토네이도죠, 토네이도. 큰 바람이 갑자기 오더니 그 집에 네 모퉁이를 쳐서 집이 다 무너지고 자녀들이 다 죽었습니다. 여러분, 사탄이 시험을 줄 때는요, 어떤 사람은 한 가지, 어, 찬송가 중에 그런 찬양이 있죠. 아, 집에 나갔다 왔는데 집이 불타버렸다. 그래서 어, 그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앙을 지킨 찬송이 있고, 또 나는 미국에 있는데 아내와 자녀들을 유럽에 보냈는데 배가 도중에 파선해서 아내와 자녀들을 다 잃었다. 그래서 나온 찬양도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한날 비슷한 시간에 재산들을 다 잃고 어, 자녀들을 열 자녀를 한꺼번에 잃은 사건은, 이런 사건 들어보셨습니까? 그런데 이렇게 치밀한 시험은 사탄이 상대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또 물론 허락하시죠. 허락의 정도에 따라서 일어나는 일이라는 것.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에 보시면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에게 당한 것이 없나니. 하나님이 사람을 보고 시험을 허락하시고, 우리의 저에게 만일에 그런 시험을 허락했다, 상상하기가 어렵습니다, 여러분. 제 막내 아들이 어, 막내 아들 임신했을 때 이미 산부인과 의사는 몇 개월이 지났을 때 이 아이는 장애를 가지고 태어날 수 있습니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산부인과는 산부인과 그 닥터는 크리스찬이 아니었죠. 어, 낙태를 추천합니다, 이러했어요. 무슨 말입니까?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어, 주신 생명을 왜 낙태를 합니까? 우리는 그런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그런 건 우리의 옵션에 없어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기도를 했는데, 기도를 했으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하시고 완전하게 태어나게 해주셨으면 참 좋았을 텐데, 태어나는 미국에서는 태어날 때 아빠를 들어오게 하거든요. 그런데 어, 태어나는 과정을 다 봤죠. 그런데 뭐 어, 손, 얼굴, 손가락 이런 걸 다 봤는데 어, 손가락이 이게 정상이 아닌 거예요. 얼마나 깜짝 놀랐겠습니까? 그리고 그날 저는 분위기가 예, 쭉 가라앉아 있었어요. 아, 하나님께서 왜 우리의 기도에 그렇게 어, 몇 달 동안 했던 그 기도에 아, 우리의 기도에 그대로 응답을 해주지 않으셨을까? 왜 우리의 소원대로 응답해 주지 않으셨을까? 예, 그런 마음에 어, 저를 눌렀다니까요. 저는 눌려 있었다니까요. 이런 일련의 사건을 당했다? 그거는 상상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제 믿음을 아신 거죠. 너는 욥이 아니다. 저는 욥이 아닌 거예요. 욥처럼 그렇게 하면 무너질 것 같으니까 하나님이 그거 한 가지씩 한 가지씩 허락을 하신 거죠. 자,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오는 모든 어려움들, 어떻게 이런 일이 나에게 있을 수가 있지? 이런 것들 하나하나는 우연도 아니고, 또 이게 한 가지만 있지 왜 나한테는 두 가지가 왔지? 나한테 두 가지가 왔다는 얘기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두 가지를 함께 주어도 감당할 수 있다고 이미 아심인 줄 믿습니다. 그 강도가 세면 셀수록, 종류가 여러 개면 여러 개일수록, 엎친 데 덮치고 이게 덮치면 덮칠수록 하나님이 지금 나를 인정하고 있다, 이 뜻인 줄로 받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보기에는 유쾌하지 않은 일입니다. 자, 그런데 아까 보십시오. 하나님이 욥 이야기하지 않았으면 욥기 없었고 사탄이 굳이 욥에게 그렇게 할 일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마음속에 어떤 마음이 있었을까요? 하, 내 자랑스러운 욥, 하, 나만 알고 있기에는 너무 아까운 욥, 너도 좀 알아라. 사탄 너도, 너도 좀 알아라. 네, 사탄은 그거를 망가뜨려 버리고 싶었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그의 몸에는 아직 손대지 말아라. 그의 몸에는 손대지 말고 그래 한번 다 쳐봐. 그래서 사탄이 자기의 치밀한 계획으로 에, 자기의 모든 세력들, 사탄의 추종자들, 사탄의 그 졸개들을 다 총동원해서 꾸며본 작전이 바로 이 네 가지 일련의 사건이었다. 그렇지만 그 시험 중에도 하나님의 선하신 섭리의 손길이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자, 네 번째 보시면 욥이 갑작스럽게 짧은 시간에 하루에 당한 그 일에 대해서 욥이 어떤 반응을 보였는지가 나와 있습니다. 자, 욥은 일어나서 일어나서 도저히 앉아 있을 수가 없었죠. 보고를 받는데 앉아 있을 수가 없는, 일어나서 옷을 찢고 정말 상한 마음으로 머리를 밀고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하나님 앞에 경배하며 하나님을 인정하며 드리는 말씀이 이십일 절 말씀인데, 자, 우리 이십일 절 말씀, 나도 이런 고백을 하는 수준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런 마음으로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가로되 내가 모태에서 적신이 나와 싸운즉 또한 적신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하고. 아멘. 하나님, 원래 저 그런 소유가 있던 사람 아닙니다. 그냥 모태에서 나올 때 아무 소유 없었습니다. 근데 이제 아, 또한 돌아갈 때도 아무 소유 가지고 떠나는 것 아니오니 주님께서 주셨고 취하신 자도 주님이신 줄 믿습니다. 믿음을 지킨 것이죠.
아, 이렇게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아, 나에게 시험이 닥친 그것이 하나님께서 나의 믿음의 분량을 따라서 주신 것이다. 이것을 기억한다면, 천상회의를 기억한다면 오늘 우리 어려움 가운데서도 이렇게 주님을 인정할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는 사실 이 욥의 시대와는 지금 완전히 다른 시대를 우리는 살고 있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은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 성령께서 이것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는지 모든 진리 가운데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줄 믿습니다. 성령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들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줄로 믿습니다. 생각나게 해주신 줄로 믿습니다. 지금 상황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도 우리가 알지 못한다면 그것을 성령께서 깨닫게 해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렇게 어떤 상황 속에서도 오늘 드렸던 찬양처럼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주님께 찬양의 제사를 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 그 아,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인정받는다, 이것은 사실은 위험한 일일 수도 있죠. 하나님이 너무 자랑스러우니까, 야 사탄아, 너 어, 내 아들 제 삶을 한번 봐라. 예, 이전에 어떤 삶을 살았던 내 아들이, 내 딸이 오늘 이런 삶을 살고 있다. 예수를 믿고 어, 나의 내가 보낸 메시아, 내가 보낸 성자 하나님 예수, 예수의 의를 받고 예수의 생명을 받고 변화된 저의 삶을 보아라. 하나님이 얼마나 자랑스러우시겠습니까? 하나님은 자랑스러우시면 말씀을 하신다니까요. 사탄아, 너도 한번 가서 봐라. <laughs> 그러니까 우리 삶 가운데, 예, 우리 삶 가운데 시험이 있는 것이 사실은 당연한 것이죠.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우리 아, 사탄은 그냥 어떻게 해서든 쓰러뜨려 보려고 하나님과 사이를 내보려고 하지만 하나님은 그러시면 그러실수록 이것은 손대지 말고 이것은 허락하시고, 허락하실 때마다 사탄은 어려움을 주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것을 통해서 우리를 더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으로 단련시키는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어려움이 당하면 당할수록 예수 그리스도가 향기가 드러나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맛이 드러나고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이 드러나니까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는 것이고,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으로 변화되어가는 성화의 과정, 성화의 놀라운 역사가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손해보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아, 사탄은 자기 꾀로 어, 뭔가 이룬다고 생각하지만 사탄이 하는 모든 일들은 하나님의 손 안에 있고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고 결국 저와 여러분을 욥과 같이 아, 인내하게 하시고 연단을 통해서 정금과 같이 나오게 하실 줄 믿습니다. 지금 나는 어떠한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까? 진짜로 나를 짓누르는 그러한 어려움은 무엇입니까? 예, 물질의 문제일 수도 있죠. 건강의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관계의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어려움은 하나님의 세밀하시고 정밀하신 계획 가운데, 섭리 가운데 있다는 것을 굳게 믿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어리석게 하나님을 원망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시는 저와 여러분 오늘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정하셨던 의인으로 경외하는 자로 인정하셨던 욥에게 일어나는 일련의 재앙들은 우연이 아니고 하나님이 징벌하심도 아니고 사탄의 손으로 하는 일이지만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허락 가운데, 섭리 가운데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는 모든 일을 주님, 그것을 먼저 보기 전에 천상회의를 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절대 주권, 절대 권, 권, 아, 주권을 가지신 하나님을 먼저 보는 우리 모든 예배자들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